<gasps> 와우. 와, 이 형님도 넘버 세븐도 8카네. 와, 팀 봐라. <laughs> 손가락이 문제인 거 맞는데, 예. 아니, 체력 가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전술의 문제인지 좀만 봐주시면은. 알겠습니다. 아, 팀이 그냥 직입니다. 예, 그냥 팀 너무 부럽다. 출발해볼게요.
자, 오늘 경기 전반 초반에 양팀 궁금하네요.
벨링엄, 벨링엄, 크로스.
그렇습니다. 경기 초반에
까비. 아, 제가 넘버 세븐도 써본 건 이제 두 번째라서 호날두가 너무 기대돼요. 저는. 예, 얼마나 좋을지.
그렇습니다.
제가 하는 플레이도 한번 보시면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제가 쓰는 전술이니까.
능력이 뛰어난 윙포워드 10번의 역할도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측면에서 엄청난 돌파 능력.
때려.
열렸죠? 슛!
오우, 시까비. 와, 씨. 진짜 맛있네. 와, 진짜. 나도 이 팀 쓰고 싶다. 아, 파워슛 진짜 잘하신다.
그렇죠. 엄청난 연습.
파워슛이 진짜 좋아요.
선수로서 실질적인 자기 관리에 충실한 최고의 공격수입니다.
이거 장착해두면 계속 써먹을 수 있어요. ZD. 엄청 좋잖아. 쓰는데 행복하다. 행복해. 요 정도 구단 가치면 진짜 즐겁게 게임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저는.
벌써 경험치가 많이 쌓였죠.
벨링엄 존나 빠르다.
벨링엄.
<laughs> 개빠르다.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와우 와우 와우.
상대의 기세를 완전히 꺾어버리는 추가골이죠.
비니시우스 버티는 거 봐. 버티는 거 봐. 와, 씨.
공간 소화하는 주드 벨링엄.
와.
슈팅!
와우.
호날두!
와. 야, 차면 다 들어가는데 백발백중인데요. 와. 저는 진짜 호날두 못 쓰겠다고요? 야, 이건 진짜 호날두를 못 쓸 수가 없는데, 이거는. 그냥 제가 한번 쓰는 거 잘 보세요. 예, 제가 쓰는 호날두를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와, 이 전반전만 썼는데, 와, 미치겠다. 진짜 좋다. 여기 나중에 발베르데 딱 들어오면은 더 완벽해지는 거 아니야, 진짜.
그러네요. 지금 이러한 찬스가 많이 나오진 않았거든요.
오, 이거 한 골을 그냥 주겠습니다. 예, 나가면 안 되니까. <laughs> 예, 희망 심어줄게요. 예, 희망을 심어주겠습니다. 제가 하는 플레이 보시면은 진짜 쉽게 쉽게 하거든요. 제가 뭐 하는 게 있습니까? 제가 파워슛 때리지, 크로스 때리지, 뭐 ZD 하지, 그게 끝이에요. 저는 수비만 잘해주면 돼요. 저는 항상 공격보다 수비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지금 방금 가버렸습니다. 와, 방금 갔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laughs> 벨링엄. 야, 해트트릭 미치겠다, 미치겠어. 그냥 가봐. 호날두 원맨쇼 가봐. 언제 써보겠어 호날두. 언제 써보겠어 호날두.
설마. 와, 씨. 이거 됐으면 레전드인데. 와, 씨.
뭐 슈팅이 좀 빗맞을 수도 있죠. 자, 다음 기회를 꼭 살렸으면 좋겠습니다.
아우, 까비.
네, 저런 움직임 좋아요, 워커 선수.
밀리탕인데. 야, 수비도 좋고. 방금 또 C를 눌러주면서 수비를 했거든요. 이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C수비, C수비. 방금도 알아서 그냥 수비해주죠. 예. 애들 다 똑똑해가지고 수비를 알아서 해줍니다. 크로스, 골.
네, 머리에 정확히 걸렸습니다.
C수비 확인, 예, C수비 한번 확인해 보세요. 피파에서 제일 중요한 키는 C다.
침착하게 마무리가
호날두 포카, 헤더.
호날두 득점기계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진짜 개좋다 진짜. 와, 와, 천국이다. 여기가 천국이다. 와, 감정 피드백 필수로 받아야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제 실력을 인증받았네.
벨링엄입니다.
ZD. 그렇지, 반칙이지.
압박사 쪽의 반칙이 선언됩니다. 페널티킥입니다.
호날두로 차야지. PK는 또 호날두 아닙니까? 예. 난 왼쪽으로 찬다.
그래도 레드카드, 특히 레드카드까지 같이 주어지는 경우는 상당히 드뭅니다.
왼쪽으로 찬다.
네, 저 선수
안 먹혀.
역시 멘탈이 대단한 키커예요.
그렇습니다. 본인이 워낙 정확히 올려놨어요.
그렇지, 이거지. 9대2. <laughs> 호날두 몇 골이야 지금? 와, 씨. 야, 하나하나에 감동이 있어. 호날두의 ZD. 아니, 차면 들어가요. 차면, 거짓말 안 하고 차면 다 들어가요. 와, 헤더까지. 야. 자, 두 번째 판 한번 가보겠습니다. 상대방한테 그래도 고맙네. 안 나가줘가지고 되게 고맙네요. 아, 선수들 어떻게 움직이시는지 보고 싶어서요. 알겠습니다.
이 엄청난 열기 속에 좋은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호날두.
ZD.
비니시우스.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와, 비니시우스 지 혼자 들어가는 거 봐라. 와, 씨.
열렸습니다.
오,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씨.
옐로우 카드도 주지 않는군요.
왼쪽이다.
네, 지금은
못 넣었고, 예. 방향을 맞췄습니다. 예.
좋은 타이밍에 강한 태클.
와, 버티는 거 봐. 와, 버텨주는 게 단단하네, 그냥.
정말 대단한 그렇습니다.
예, 시원시원하게 때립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지금 슈팅이 빗나가긴 했습니다만 또 다음 기회에 골을 넣을 수 있을 때 넣어주면
호날두.
그대로 슛! 막았어요. 골대 맞고
와, 이게 안 들어가. 와, 씨.
정말
아, 호날두 아까 방금 들어갔어야 했는데. 와, 씨. 한 골로는 아쉬운데 아직.
안토니오 리디거 성큼성큼 올라갔다가 그대로
벨링엄. 와, 게이지 안 맞췄는데. 게이지 안 맞췄는데도 들어가네. 와, 씨.
아, 기술이 있어요, 이 선수. 골키퍼의 플레이 오늘 빛납니다.
아, 지금은 수비수들도 실점을 직감했을 텐데 키퍼는 아니었네요. 이걸 막아냈습니다.
야, 수비도 따라가는 게 너무 빨라요. 예. 공격수 위치도 한번 잘 보세요. 지금 엄청 많이 내려왔죠.
쌓였죠. 벨링엄.
공격수 위치도 잘 보시면은 많이 내려왔죠. 올리고, 예, 헤더. 와, 골대를 지금 몇 판을, 아니, 지금 골대를 몇 번 맞췄어, 지금.
살짝 잘 올렸습니다.
나왔어요.
아니, 알라바도 체이서 있는 것 같아.
슈팅은 조금
체이서 없는데 달려있는 것 같아. 존나 빨라.
할 수 있는
경험치가 많이 쌓였죠. 벨링엄.
피구를 쓰시면은 한 판만 더 하고, 예, 한번 추천을 드려볼게요.
경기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자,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호날두?
좋겠습니다.
크로스.
일단 통과됐습니다.
와, 아니, 골대를 아까 판부터 왜 이렇게 많노? 미치겠네.
슈팅 가능합니다.
크로스.
자, 크로스 가야죠.
그렇지.
머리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줘야 하거든요. 맞죠? 중앙으로 빈 공간으로 내려와 주기 때문에 이게 은근히 괜찮아요. 중앙이 안 비어.
상대 패스 길목 잘 읽어냅니다.
벨링엄. 와, 아니 <laughs> 골대 판마다 지금 두 번 맞거든요, 골대. 아니, 골대 효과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띄워야 될 줄 아는 최고의 미드필더입니다.
그렇지. 예? 약간 이런 거 보면은 솔직히 말하면은 보정도 있긴 해요, 진짜. 방금도 들어가야 하는 상황인데 안 들어갔잖아. 너무한 거 아니야? 와, 또.
아, 공을 잘 멈.
아니, 골대만 맞춰, 골대만. 호날두, 야, 다행히 넣었습니다. 멀티골. 오, 잘하시네요. 상대방한테 칭찬까지 들었습니다. 팀 리뷰는 진짜 완벽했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침착하게 마무리할 수 있으면 다음 기회에는 꼭 득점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건 수비도 맛집이에요. 지금 보세요. 아니, <laughs> 아, 보세요 하니까 바로 먹히네. 와, 나 미치겠다. 씨. 아, 이때까지 잘하다가 보세요 할 때 먹혀버리면, 예, 안 좋아 보이잖아.
상당히
잘하고 있었는데 수비.
대단합니다.
톡.
사실 헤딩 슈팅은 갑자기 타이밍이 바뀌기 때문에 힘들거든요.
까비. 길게.
네.
와, 헤딩으로 세 골. <laughs> 이렇게 세 번째 판까지 3연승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해봤습니다. 이번 판은 날두의 헤딩이 빛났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크로스를 한번 많이 해보시면은 날두 형님이 알아서 받아주실 것 같습니다. 예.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호날두가 진짜 185에 79kg인데 이게 다른 호날두보다 이게 체형이 다르긴 하죠. 체형도 다르고. 그래서 제가 써봤는데 체감이 진짜 좋았어요. 예, 체감이 엄청 좋았고 성욕도 되게 맛있는 편이고, 호날두 치고 진짜 빠른 거죠. 예, 호날두 치고 진짜 빠른 편이고, 옆에 벨링엄도 마찬가지로 중거리 슛, 위치 선정 다 좋은 편이어서 두 친구 다 완벽했다. 그리고 호날두는 제가 써봤는데 진짜 최강입니다. 최강. 몸싸움이 좀 아쉬울 수도 있긴 해요. 뭐 그렇게 아쉬운 정도는 아니고 좀만 시 활용을 해주신다면 좀 버텨주는 정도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호날두였습니다. 나쁘지 않은 게 아니고 개 좋았습니다. 예, 개 좋은 호날두였고 헤더도 괜찮은 편이어서 진짜 좋았던 호날두였던 것 같습니다. 벨링엄도 마찬가지고요. 아, 간접적으로 이해했어요. 아, 그러면 진짜 다행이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마음이 좋은 시청자를 만나가지고 저도 기분이 좋네요. 딱 이렇게. 그리고 아자르도 뭐 나중에 픽으로 가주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비니시우스의 크로스가 저는 좀 돋보였거든요. 와, 드리블 봐라. 민트 맛이네, 민트 맛. 와, 드리블도 좋고 체감도 워낙 좋았기 때문에 완전 윙어에 딱 적합하지 않나. 지금 메타에 딱 중요한 게 뭐냐면은 시야랑 크로스, 커버 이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지금 뭐 다 챙겼죠. 예. 알라바도 뭐 괜찮았고, 뭐 진짜 chaser 특징에는 뭐 chaser는 없었지만은 chaser가 달린 모습이었어요. 진짜 그 정도로 엄청 빨랐다는 거죠. 예, 엄청 빨랐고, 그리고 뭐 풀백도 솔직히 말하면은 진짜 좋았어요. 그냥 이거 그냥 그대로 쓰셔도 될 만큼, 여기 맨디를 굳이 안 가도 될 만큼 되게 좋았기 때문에 가르시아 되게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카르발, 이 친구도 카르발 11칸은 제가 처음 보거든요. 예, 처음 보는데 진짜 괜찮았어요. 예, 급여치고는 완벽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밀리탕이랑 리디거, 야, 이거는 진짜 감탄만 했습니다. 진짜 그냥 다 뺏어요. 예, 조합이 미쳤습니다. 조합이 미쳐가지고 뭐 진짜 수비적으로 완벽했다, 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chaser 달아주시고 이제 또 화려한 걷어내기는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밀리탕도 마찬가지고, 케파도 되게 진짜 급여 11치고 되게 잘 막아줬던 걸로 저는 예, 그렇게 느꼈습니다. 급여가 딱 맞을 것 같아요. 그렇게 가시면은 레전드죠. 레전드. 팀이 완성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팀 리뷰를 맡겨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받겠습니다.
제가 호날두 넘버 7도를 이렇게 다시 쓸 기회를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반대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 나가보도록 할게요. 예.